열심히 하는 거죠. 자꾸 저한테 뭐 저기 이명박 박근혜 때도 저한테 뭐 다 가져오라고 하는데 그냥 열심히 합니다. 정성을 다해서 합니다. 열심히 했는데 항상 그 결정적인 건 다른 쪽에서 이렇게 주시더라고요.
예.
그런 걸 보면 네, 정성을 다해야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요?
전광훈 목사가 미치는 영향이 너무 커서 그리고 기존 정치권이 특별히 윤석열 정부가 영향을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너무 걱정됐습니다.
네.
그래서 이건 아니잖아요. 이건 아니잖아요. 계속 고발하고 목사님 예수 믿으세요. 계속 얘기했었는데 그리고 명태균은 아, 이 사람 진짜구나. 이 진짜로 윤석열 김건희한테 영향을 미쳤구나. 이 부분을 알고 제가 창원에 계속 내려갔죠. 계엄이라는 그 엄청난 일이 벌어졌는데 대통령이 선포했지만 해제는 국회에서 하기 때문에 저는 제일 먼저 그냥 국회로 달려가서 그 앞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계엄군을
알겠습니다.